오늘은 12월 31일 패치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4차 전직이 추가가 되었고 4차 전직 공략 및 스킬 퀘스트 공략은 고정 댓글에 있는 유튜브 영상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패치가 되면서 각종 4차 전직 관련 퀘스트가 추가된 것뿐만 아니라 업데이트되면서 추가된 4차 스킬들까지 전부 공개가 되었는데, 여기서 팔라딘은 블래스트의 공격 범위가 증가, 다크나이트는 버서크 사용 HP 제한이 마스터 시 50%로 변경, 버프 효과가 비홀더스 버프의 것보다 낮은 경우 비홀더스 버프를 우선 적용, 마법사 공용 스킬 빅뱅은 차지 시간 1초로 감소, 아크메이지 불독 Paralyze 데미지 증가, 4차 광역기인 메테오, 공격 가능한 몬스터 수, 소모 MP 수정, 아크메이지 선콜 체인 라이트닝의 추가 데미지 증가, 블리자드 공격 가능 몬스터의 수, 소모 MP 수정, 비숍 엔젤레이 데미지 증가, 제네시스 공격 가능한 수, 소모 MP. 기본 공격이 수정되는 것처럼 법사는 광역기 스킬을 전 직업 너프시켰고, 일반 공격 스킬을 상향시켜주는 밸런스 패치가 진행된 것 같다. 신궁의 피어싱의 차지 시간이 1초로 감소, 섀도우 부메랑 스텝의 후delay 감소, 부메랑 스텝 지형 사용 불가 개선, 이제부터 특정 몬스터에게서 mastery book drop, 작품 파플라투스 드랍하는 장비 아이템 일부 변경, 밧줄, 사다리 등에 매달린 상태에서 스턴 상태 이상이 적용될 때 추락하게 변경, 죽은 용의 둥지, 남겨진 용의 둥지 몬스터 수 조정, 피격 및 회복 시 등장하는 데미지 표시가 원작과 더욱 흡사하게 수정, cash shop UI를 ESC키를 통해서도 종료할 수 있도록 변경, 고성능 확성기 내용을 작성할 때 캐릭터가 움직일 수 없도록 변경, 이제 다시 아이언보어의 땅으로 입장할 수 있게 변경, 펫장착 및 펫 친밀도 퀘스트 시작 또는 완료 조건인 퀘스트 일부 구현, 그리고 그동안 발생했었던 버그들에 대한 수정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으며, 일부 직업의 스킬 버그까지 이번 패치를 통해 정상화되었다. 이렇게 4차 전직 출시 소식 및 수정된 스킬들에 대해서 알아봤으며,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